제가 오늘 많은 이런 기술들을 이끌어 주시고 이 기술들을 직접 개발해 주신 교수님 그리고 여러 연구자들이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을 발표를 할 때 제가 그 소개를 드리는 역할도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지표들이 전례 없이 그리고 예외 없이 전기 자동차의 가파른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와 같은 전기 자동차의 성장에 있어서도 상당히 많은 불확실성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불확실성이 발생되는 원인들은 전기 자동차가 증가됨에 따라서 이런 충전 인프라의 구축이라든지 배터리, 모터 광물의 수급, 그다음에 친환경 전기 공급망의 구축, 배터리 기술 혁신 속도, 그리고 보조금 정책들이 그 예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이런 것들이 저희 자동차 산업에는 어떤 리스크로 작용할 수가 있고, 따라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뒷받침할 수 있는 어떤 대안이 필요하다는 생각들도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시점에서 배터리 자동차에 대해서 조금 뒤돌아볼 필요가 있는데, 저희가 최근에 배터리 자동차의 개발 전략은 이렇게 대용량 배터리를 적용해서 한 번에 굉장히 많은 거리를 주행할 수 있는 배터리 자동차의 기술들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형 SUV 정도의 사이즈의 차량에는 70kWh 이상의 이런 큰 배터리가 적용되고 있고, 또한 이를 통해서 잠시 제가 화면이 나가는데 혹시 한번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여기를 쏴주는 게 조금 문제긴 하더만.
저희 잠시 여기 기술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큰 배터리 팩의 경우에는 그 무게가 굉장히 무거울 뿐만 아니고 300리터 이상의 큰 부피를 차지하게 되고, 저희가 사실 이와 같은 이제 에너지를, 동일한 에너지를 가솔린 연료로 저희가 치환한다면 한 8.5리터 정도의 에너지가 되는데, 사실 이 에너지를 일반 내연기관에 넣었을 경우에는 100km 정도의 주행밖에 하지 못합니다. 반면에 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전기자동차는 400km 이상을 주행할 수 있어서 효율이 4배 이상이고, 이와 같은 주행 구간에서 내연기관 자동차는 굉장히 많은 배출물이 배출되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전기차는 전혀 배출물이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은 관점에서 전기자동차가 매우 친환경차라는 인식을 모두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연기관 자동차의 경우는 여기에 연료를 저희가 생산해내는데도 추가적인 CO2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전기자동차에서 발생되는 CO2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전기자동차는 효율이 4배 좋기 때문에 같은 100km를 주행하는데 한 17kWh 정도의 에너지면 저희가 주행이 가능합니다. 반면에 이 에너지를 저희가 충전하기 위해서 약 90% 정도의 효율로 충전을 한다면 20kWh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할 텐데 이 에너지를 저희가 청정한 발전시설을 통해서 저희가 가지고 온다면 거의 CO2를 배출하지 않을 것이고요. 반면에 조금 CO2가 발생되는 발전시설을 통해서 전기를 수급한다면 CO2가 역시 발생되는 상황이 될 겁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논문들이나 언론 보도들을 보면 이와 같이 대용량 배터리의 경우는 배터리를 제조하는 데도 상당히 많은 CO2가 발생이 되고 또한 이와 같은 대용량 배터리를 저희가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광물 물질들이 상당히 많은 양 필요하게 되고 이런 광물 물질들을 새로 채굴하기 위해서 광산을 개발하거나 제련시설을 개발한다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객관적인 관점에서 이와 같은 전기자동차를 저희가 고찰해 보면 전기자동차와 내연기관차가 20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는 동안에 배출되는 CO2를 저희가 이렇게 적산을 해보면 어떤 지역에서 운행이 되던 간에 전기자동차가 내연기관차나 아니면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차량보다 훨씬 더 적은 CO2를 배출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차량을 만들기 위한 재료를 저희가 추출해내고 재련하는 과정에 CO2를 저희가 더하면 조금 경향이 달라지게 되고요. 여기에 저희가 배터리를 제조하는 데 발생되는 CO2를 여기가 더하게 된다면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전기자동차 대비 훨씬 작은 사이즈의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경향이 약간 역전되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그리고 차량을 제조하고 폐기하고 또 recycle하는 데 드는 CO2들을 모두 합해보면 어떤 지역에서는 전기자동차 대비 오히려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더 친환경적인 자동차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기술 혁신을 통해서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효율을 10에서 20% 정도 더 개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상황이 되면 상당히 전기 그리드가 청정화되는 오랜 시간 동안 굉장히 친환경적인 자동차로 하이브리드 자동차들이 어떤 전기 자동차로의 전환을 뒷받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전기 그리드가 모두 청정화되는 시점이 된다고 하면 저희가 이런 e-fuel 같은 청정 연료들을 활용해서 CO2를 더 저감할 수 있을 것이고 그 시점이 되면 모든 전기가 굉장히 청정한 상황이 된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전기 자동차와 비교했을 때 지속 가능하게 CO2 측면에서 더 동등 우위에 있는 기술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효율을 한 단계 올리는 어떤 기술 혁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오늘은 미래 하이브리드 전용 엔진을 어떤 방식으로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하이브리드 엔진의 가장 중요한 요구사항은 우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매우 높은 효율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이브리드 엔진은 잘 아시는 것 같이 전체 운전 영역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효율이 가장 좋은 최고 연비점을 중심으로 운전되게 됩니다. 따라서 하이브리드 차량의 엔진에서는 일반적으로 펌핑이나 마찰 손실에 의한 개선보다는 냉각이나 배기 손실에 의한 개선을 반드시 해야 되는데, 사실 이런 것들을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엔진의 압축비라든지 스트로크 보호비와 같은 어떤 기본 재원을 활용하여서 효율을 높이는 것이고요. 또한 이런 연소 과정 중에서 나오는 열 손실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이런 설계적인 측면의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다른 한 방향으로는 저 연소실에 연소되는 가스의 연소 온도를 낮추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인 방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미래 하이브리드 엔진은 반드시 외부 환경에 영향을 거의 주지 않는 zero impact emission을 만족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향후 들어오는 유로 7 규제나 캘리포니아의 ACC2 같은 규제의 경우 이미 거의 zero impact emission 정도 수준의 emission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emission 규제를 만족하지 못한다면 미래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미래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모터와 같이 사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협소한 공간 안에서 정확하게 패키징이 될 수 있어야 되는 요구사항도 있고, 전기자동차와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고효율을 달성하거나 zero impact emission을 달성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최소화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구사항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방금 전에 연소의 온도를 좀 낮춰서 냉각과 배기 손실을 줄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런 저온 연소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잠시 제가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효율을 개선시키는 어떤 방안으로 저온 연소에 대해서 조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엔진은 연소실의 온도와 연소실 내의 당량비에 따른 NOx와 soot의 발생 map을 나타내는 파이티 선도입니다. 굉장히 많이 보는 선도인데요. 저희가 보통 엔진의 당량비는 공기 과잉률의 역수로서 1보다 작으면 lean하고 1보다 높으면 rich한 연소입니다. 따라서 이 map이 나타내주는 이야기는 lean하고 온도가 높으면 NOx가 많이 나오고 rich하면 soot가 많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디젤과 가솔린 엔진은 굉장히 soot와 NOx가 많이 발생되는 영역에서 연소가 이루어집니다. Low temperature combustion, 즉 저온 연소는 이와 같은 연소의 온도를 낮춰서 soot와 NOx가 발생되지 않는 영역에서 연소를 시키자라는 내용도 있지만, 이와 같이 낮은 연소 온도에 의해서 아까 말씀드린 냉각 손실과 배기 손실을 많이 줄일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술들은 사실 하이브리드 자동차들에 이미 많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을 보통 모든 거의 대부분의 저희 회사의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EGR 가스를 이용해서 연소실을 dilution하고 이를 통해서 연소 온도를 낮추는 기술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기술은 EGR에 의한 희석이 아니고 이와 같이 공기를 이용해서 연소실을 희석하는 기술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조금 확대해서 저희가 들여다보면 이렇게 높은 배기가스, 높은 연소 온도를 갖는 연소실을 저희가 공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희석을 시키면 연소의 온도를 굉장히 많이 낮출 수 있는데요. 그럼 이렇게 희박한 상태의 균질한 혼합기를 어떻게 점화시킬 수 있느냐 하는 부분들이 그간에 여러 오랜 시간 동안 연구들이 되어 왔습니다. 높은 압축비를 통해서 온도와 압력의 trace를 최적화해서 연소를 시키는 HCCI 연소들, 스파크를 이용해서 end gas의 어떤 온도 압력을 제어하는 SPCCI 기술들도 그런 기술들 중에 하나이고요. 그냥 일반 스파크 점화 엔진과 동등하지만 강한 이제 점화 에너지를 이용해서 일반 화염 전파에 의한 연소를 하게 하는 homogeneous lean burn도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기술들의 중에서 HCCI나 SPCCI 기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설계 변경량이 통상적인 엔진들보다 많이 발생하는 반면에 이와 같은 homogeneous lean burn의 경우에는 거의 지금 구조와 비슷한 엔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엔진 연소들의 큰 장점은 연소 온도가 낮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냉각 배기 손실이 굉장히 작고, 연소 온도가 낮기 때문에 높은 비열비를 가지고 있어서 열 에너지를 압력 에너지로 훨씬 더 효율적으로 변환할 수 있고, knocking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연소 위상이 굉장히 유리하고, 아까 파이티 차트에서 보신 것처럼 NOx나 soot가 거의 생성되지 않는 연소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를 오시면서 이런 연소를 하는 차량을 타고 오신 분들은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 이유는 이거를 상쇄할 만한 굉장히 치명적인 약점들이 있는데요. 우선은 이런 점화를 안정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시점에 정확하게 시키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거는 HCCI, SPCCI도 마찬가지고 이런 homogeneous lean burn의 경우도 스파크를 이용해서 제어를 하지만 그 점화 시기를 정확하게 제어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렵고요. 이 전체 영역을 lean burn으로 작동시킬 수 없고 일반적으로 내연기관은 굉장히 많은 과도 구간을 운전되기 때문에 연소를 여러 가지 연소 모드로 이렇게 바꾸면서 천이를 하다 보면 이와 같은 효과들을 모두 까먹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큰 장점들을 내포하고 있는 lean한 연소라는 것, 즉 이론 공연비가 아니라는 것이 사실 zero impact emission을 달성하기에 가장 핵심적인 기술인 삼원 촉매의 활용을 어렵게 한다는 너무나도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기술들은 지난 수십 년 동안 그 가능성이 굉장히 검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구현되지 못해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 와서 이 기술을 다시 되돌아보는 이유는 저희가 혹시 하이브리드 시스템과의 어떤 결합을 통해서 이런 단점들을 조금 극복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은 없을까 하는 관점에서입니다. 그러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어떻게 과도 구간 제어를 할 수 있는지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엔진의 속도와 토크에 따라서 엔진의 효율 맵에 저희가 일반적인 내연기관이 운전되는 궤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내연기관은 어떤 영역은 굉장히 효율이 좋고 어떤 영역은 효율이 별로 좋지 않은데요. 효율이 좋지 않은 영역을 주행을 할 때는 모터를 이용해서 발전을 하면서 엔진의 부하를 효율이 좋은 곳으로 올리고 이 에너지를 저희가 저장을 했다가 효율이 굉장히 고부하 영역에서 작동을 할 때는 엔진의 부하를 모터를 어시스트해서 낮춰서 엔진은 굉장히 효율이 좋은 영역에서만 운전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엔진을 저희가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묶어서 제어를 하면 그림과 같이 거의 과도 구간이 없이 효율이 좋은 영역에서만 운전하게 할 수 있고 이 영역의 효율만 개선한다고 하여도 굉장히 많은 효율 개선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이 영역에서만 혹시 이런 lean burn 연소를 과연 구현할 수 있는가 하는 관점에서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역시 여기서 lean burn 연소를 적용하는데 가장 핵심은 아까 말씀드린 점화 제어입니다. 어떻게 하면 점화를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가. 이 점화 기법들에 대해서는 여러 문헌들과 시험들의 결과들을 보면 우선 이 엔진은 lean burn 엔진이기 때문에 공기를 과잉 공급해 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boosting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여기에 강한 포트 유동을 발생시키고 이 포트와 연소실의 형상을 이용해서 강한 tumble 유동이 이렇게 난류 에너지로 다 부서지는 게 아니고 점화 시점에 어느 정도의 최적의 유동이 연소실에 남아있게 설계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저희가 점화를 하는 시점에 스파크 플러그 주변에 어떤 유동들이 적정한 optimal한 유동이 발생되게 되는데 이 유동을 이용해서 저희가 스파크 아크를 스트레칭하여서 저희가 아크의 면적을 증대시키고 저희가 열 손실을 최소화하여서 반복적으로 안정적인 점화를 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이 점화 제어 기술의 핵심입니다. 이와 같은 점화 제어를 하기 위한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시험적인 방법이라든지 설계적인 방법들이 잘 적용되지 않았고, 따라서 저희가 새로운 해석 기법들을 적용하여서 이런 새로운 연소실들을 설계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하였는데, 이 기술에 대해서는 전동화 연료도 해석팀의 김규진 책임께서 이후에 발표를 해주실 것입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엔진의 유동은 이렇게 항상 한 사이클마다 이렇게 사이클의 variation이 있습니다. 이런 variation들에 대해서 강건하게 저희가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점화의 variation이 발생되는 원인을 알아야 되는데, 기존에 사용하는 이런 난류를 averaging해서 계산하는 해석 기법 같은 경우는 사이클 간의 변동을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주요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난류 성분들을 모두 해석하는 large eddy simulation을 이용해서 이런 사이클 변동의 원인을 찾아내고 이를 강건하게 개선해 나가는 개발을 서울대학교 민경덕 교수님께서 해주고 계시고 오늘 이 발표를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large eddy 시뮬레이션을 강건하게 검증하기 위해서 실제 optical 엔진에서 이런 유동을 실제로 계측하고 개발하는 역할을 배충식 교수님께서 진행을 해주셨고 이 부분도 이따가 발표를 해주실 것입니다. 또한 이런 유동이 보다 더 강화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유동과의 시너지를 높이기 위해서 분사 시스템을 최적화하는 것도 분명히 필요한데 오희창 책임께서 저희 회사의 오희창 책임께서 샌디아 내셔널 랩과 함께 이와 같은 연구를 진행한 내용도 같이 발표를 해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정하게 생성된 유동에 저희가 에너지를 가해서 점화를 시키는 과정에 대해서 서울대학교 송환우 교수님께서 많은 연구를 해주셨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뒷부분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기초 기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최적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엔진을 시험을 해보면 공기 과잉률이 한 1.5 정도 되면 엔진이 misfire가 발생하고 따라서 저희가 원하는 효율이나 NOx 배출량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최적화를 거친 이후에는 저희가 공기 과잉률이 2에 간접한 희박 연소의 확장을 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서 엔진의 효율을 높이고 NOx를 저감할 수 있었는데 NOx의 경우는 이런 공연비를 운전할 때보다는 95% 이상, 연비도 EGR에 기반한 하이브리드 엔진 대비보다는 10% 이상 개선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조금 이 개발을 요약해보면 저희가 lean burn을 적용하고자 하는 영역은 전체 엔진 영역이 아니고 가장 효율이 좋은 하이브리드의 운전 영역입니다. 이 영역에서 lean burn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과급 시스템을 이용해서 과잉 공기를 적절하게 공급해 줘야 되고 저희가 유동을 최적화해야 되고 분사 시스템 연소실을 최적화하여서 저희가 점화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는 개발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와 같은 개발을 통해서 저희가 비교적 작은 영역에서 안정적으로 lean burn을 구현하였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이 영역에서 거의 대부분 작동하기 때문에 그 효과를 거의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과잉 공기를 공급하기 위한 이 boosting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2000 RPM에서 엔진의 토크에 따라서 엔진의 연비, 공기량, 배기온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모든 분들께서 예측하시겠지만 이 엔진에서는 이 영역에서만 lean burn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엔진의 효율이 좋고 배기 온도가 굉장히 낮은 저온 연소가 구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lean burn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과잉한 공기를, 상당히 많은 공기를 공급해 줘야 되는데 저희가 자연흡기를 이용해서 공기를 공급할 수 있는 어떤 한계는 이 점선과 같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 영역에서 과잉 공기를 어떤 boosting 시스템을 통해서 공급해 줘야 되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배기 에너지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전통적인 터보차저를 이용해서는 공기를 공급하는 것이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모터를 이용해서 컴프레서를 구동하는 전동식 슈퍼차저를 활용하였고 이 영역에서 저희가 과잉 공기를 공급하기 위한 펌핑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공력 특성이나 모터 효율을 최적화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 부분이 굉장히 이 효율을 높게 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저희가 lean burn을 작동시키지 않는 영역에서는 이 펌프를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성능을 개선하는 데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전동식 슈퍼차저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에서 일반적인 운전 영역에서는 과잉 공기를 공급해서 lean burn을 저희가 활성화시키고 이를 통해서 차량의 효율을 대폭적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강한 성능이 필요할 때는 엔진의 추가적인 성능을 발생시켜서 하이브리드 차량의 성능을 높게 하는 측면에서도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SUV 하이브리드 차량들 같은 경우는 특히 등판이나 towing 성능이 굉장히 중요시되는데 등판이나 towing을 하다 보면 배터리의 충전량이 굉장히 낮게 되고 이 경우에 지속적으로 높은 출력을 발생시키는 요구사항들이 있을 때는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높은 효율의 모터를 이용해서 전기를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전동식 슈퍼차저가 마치 터보차저처럼 지속적으로 boosting을 해서 이와 같은 towing 성능을 크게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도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어떤 요구사항을 조금 살펴보면 그림에서 보시는 왼쪽에 있는 그림은 전동식 슈퍼차저의 어떤 컴프레서 맵을 최적 효율과 압력비에 대해서 나타낸 것인데요. 이와 같이 lean burn 영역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높은 컴프레서의 효율과 모터 효율을 이용해서 펌핑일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개발이 되어야 되고, 엔진의 와이드 오픈 운전 영역에서는 성능을 개선하고 전영역 이론 공연비를 구현하는 데 활용이 됩니다. 이 영역에서는 당연히 성능과 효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owing 등의 상황에서는 연속적으로 높은 출력을 계속 내는 데에도 활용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는 효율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모터의 내구성이나 냉각 같은 성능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또한 저희가 아까 이와 같은 작은 영역에서만 엔진이 구동되기 때문에 과도 구간을 굉장히 억제할 수 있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하이브리드 엔진은 차량의 주행 중에 계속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엔진이 이와 같이 켜질 때 첫 사이클부터 안정적으로 저 과도 구간을 거의 거치지 않고 공기를 빠르게 공급해서 lean burn으로 바로 진입하게 할 수 있는 역할도 이 전동식 슈퍼차저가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연소를 최적화하고 그 다음에 과도 구간들을 억제하여서 lean burn에서 발생하는 NOx를 최적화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zero impact emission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효과적인 추가적인 배기 후처리 시스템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시스템의 경우에는 이론 공연비로 운전되는 영역과 lean burn으로 운전되는 영역이 공존하기 때문에 저희가 기존의 어떤 후처리 시스템으로는 효과적인 처리를 할 수 없고, 이 두 가지 배기가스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새로운 후처리 시스템을 여러 그런 후처리 시스템 전문가 협력사들과 같이 개발하였고, 이 개발에 대해서는 이관희 연구원이 오후에 조금 좀 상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개발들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굉장히 세 가지 그동안 lean burn 저온 연소들이 상용화되지 못했던 여러 큰 제약 요소들, 예를 들면 점화 제어가 잘 안 되는 부분들, 과도 제어의 문제들, 이론 공연비가 아니라서 zero impact emission을 맞출 수 없는 문제들을 조금씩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았고, 그 실마리의 가장 큰 핵심은 이 하이브리드 기술과의 시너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와 같은 기술 개발을 통해서 차량의 CO2는 기존의 하이브리드 시스템 대비 10% 이상 개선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NOx emission 같은 경우도 저희가 새로운 아까 lean burn 연소를 위한 굉장히 저온 연소, 그 다음에 새로운 후처리 시스템, 새로운 제어 전략들을 활용해서 저희가 zero impact emission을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초과하는 수준으로 달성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개발은 사실 시험적인 검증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는데요. 시험적인 최적화를 진행하였는데 사실 향후에는 버추얼 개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희가 이와 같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연소 측면에서도 저희가 어떤 해석 기반의 어떤 개발을 통해서 설계를 최적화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해석 기술들을 이용하여서 엔진의 특성을 잘 반영할 수 있는 모델을 사용하고, 이런 모델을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다른 부분들의 모델들, 예를 들면 모터, 변속기, 배터리, 자동차 등의 모델과 co-simulation 플랫폼에서 엮어서 이를 여러 가지 환경에서 검증해 볼 수 있는 클라우드 환경에 올려서 차를 한 대만 시뮬레이션 하는 게 아니고 수천 대를 한꺼번에 저희가 시뮬레이션 할 수 있다면, 저희가 이와 같은 시험적인 기법으로 최적화를 하여서 나오는 결과 대비 훨씬 더 높은 효율과 저배출, NOx의 배출을 더 줄일 수 있을 거고, 이런 최적화 전략들을 개발하는 어떤 플랫폼을 저희가 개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3년 정도 이런 개발들을 진행하면서 전례 없이 저희 회사 내부에서도 많은 연구원들이 이런 선행개발 연구에 같이 참여해서 일을 할 수 있었고, 사실 그 내부 인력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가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기초 연술 기술의 분야라든지 제어 시험 버추얼 개발의 분야, 그다음에 제품화 기술의 분야에서 여러 교수님들 그리고 협력사들께서 정말 전폭적인 지지를 많이 해주시고 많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오늘 이 워크숍을 개최한 이유도 사실 그분들께 이렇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 위한 부분들이 정말 많고요. 이런 개발들을 통해서 저희도 조금 새로운 어떤 기술의 방향에 대해서 조금 인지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이런 기술들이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도 조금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또 이런 미래 하이브리드 엔진을 아까 말씀드린 CO2가 전혀 나오지 않는 시스템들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e-fuel을 이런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최적화하는 연구들도 글로벌 사들과 시작하고 있고, 이런 연구들도 점점 더 전개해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굉장히 서론에 불과하고요. 오늘 여러 이 기술을 주도적으로 개발해 주신 연구원들, 그 다음에 저희를 앞에서 당겨주시고 밀어주시고 기초기술 연구를 지도해 주신 교수님들께서 자세하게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뒷부분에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중에서 혹시 질문 사항들이 있으면 저 앞에 있는 마이크로 오셔가지고 질문을 해주셔도 되고요. 이게 지금 현재는 유튜브로도 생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올라오는 질문들도 혹시 있다면 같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많지는 않아서 질문을 한두 개 정도 해주시면 혹시 제가 발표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후에 굉장히 전문적으로 <laughs> 이 분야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실 거기 때문에 그 내용들에서 질문을 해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마이크로 오셔도 되고요. 질문을 생각하시는 동안에 혹시 유튜브에서 올라온 질문이 있으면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아직 <laughs> 질문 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저기 마이크 있습니다, 교수님. 예. 소속과 성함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고려대학교 있다 은퇴한 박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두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하이브리드를 한다는 거는 하이브리드의 여러 가지 뭐 그 시뮬레이션하는 기법을 통해서 실험 횟수도 줄이고 여러 가지 참 그 하이브리드를 매칭하는 거는 좋은데, 근본적인 거는 엔진하고도 직접 연관이 되면서 연비와 emission에 관련되는 게 있지 않겠어요? <clears throat> 첫째, 그 슈퍼차저를 그 별도로 사용하면서 슈퍼차저를 꼭 써야 되는 이유 하나하고, 두 번째는 lean burn을 지금 일본이나 이런 데서도 상당히 그 람다 값이 높은 lean burn을 사용하고 있는데 궁극적인 거는 이제 아까도 잠깐 설명하셨지만은 NOx 문제 아니에요? 그것이 들어가서 cost가 올라가는 문제도 있지만 그걸로 가장 값싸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가 하는 거, 거기에 플러스 일본 같은 경우는 나중에 수소 첨가하는 게 또 있잖아요.
네.
예, 그거 관련된 전망이나 이런 걸 잠깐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전동식 슈퍼차저를 활용하는 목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터보차저를 이용해서 과급을 수행할 수도 있는데, 저희가 그런 테스트를 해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너무 배기 에너지가 적기 때문에 저희가 터보차저를 이용해서 저희가 과급을 하려고 하면 배압이 너무 높아진다라든지 효율이 잘 나오지 않는다라든지 응답성을 빠르게 할 수 없다라든지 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도 구간이라든지 그런 에너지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저희가 효율을 개선해 보면 전동식 슈퍼차저가 훨씬 더 효율적이었기 때문에 활용을 하게 되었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일본에서도 저희가 그런 lean burn에 관련된 연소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는데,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연소들은 전혀 희박 이렇게 그 stratification이 없이 균질한 혼합기를 이용해서 개발을 하고, 이거를 이용해서 저희가 NOx의 농도를 최대한 낮추고, 그래서 사실 후처리 시스템의 가격을 거의 상승시키지 않고 NOx를 정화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했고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뒷부분에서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릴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말씀드리고요. 저희가 연소를 추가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 아까 말씀하신 그런 수소 첨가 같은 연소들도 저희가 저희 회사 내에서 수소 연소를 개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연구들도 진행이 되고 있고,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다른 방향으로 e-fuel 같은 것들의 조성을 저희가 최적화해서 혹시 희박 연소 같은 것들을 더 개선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들도 같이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